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이거 규제 걸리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입니다. 해외 진출을 원하는 많은 스타트업들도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막막하다고 많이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스타트업이 헤매지 않도록 정부가 스타트업의 든든한 나침반이 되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은 일자리가 절실합니다. 에이아이 같은 신산업을 키워서 청년들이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일자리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주항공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연구원이라서요. 몰입이 끊기지 않는 연구 환경이 절실하거든요. 때로는 주 오십이 시간 제도가 그 몰입을 끊어가지고 난감할 때도 있거든요. 근로자의 권익은 보장하되 기술 현장의 특수성과 몰입의 리듬도 함께 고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업 규모가 커질수록 연구개발 세제 혜택에서 제외되거나 업종 제한이 생겨서 성장하기보다 안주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피터팬 증후군을 벗어나 중소기업이 중견으로, 중견이 대기업으로 성장하고 응원받을 수 있는 제도적 환경을 꼭 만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데이터 과학자가 꿈인 류아윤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데이터 과학자를 꿈꾸고 있는데 저희 부모님은 꼭 미국 유학을 가고 거기서 취업을 해야 높은 연봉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에서도 세계적인 회사가 많이 나와서 우리나라에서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우리에게 대통령이란?
혁신 정원사다. 자유롭게 피어나는 아이디어의 꽃, 규제는 덜고 햇볕은 더해서 세계 시장에서 활짝 피어나게 해주세요.
난로다. 그 힘든 현실 속에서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정책을 지원해 주실 테니까요.
키다리 아저씨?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든든한 지원군 같으니까.
내비게이션이다. 우리가 어디 있는지 또 어디로 가야 할지 알려주는 길잡이니까.
성장판 지킴이다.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키고 보호해주니까.